안녕하십니까. 10월 22일 금요일 말씀 묵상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실 때 어떤 느낌이 드시는지 모르겠습니다. 가끔은 오늘도 내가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했다라는 마음 때문에 뿌듯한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실 때도 있을 것이고, 또 어떨 때는 좀 피곤하다, 힘들다 그런 느낌이 드실 때도 있겠죠. 어떤 상황에 있든지 우리는 주님의 말씀이 가장 소중하고 말씀대로 살아가야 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말씀이 우리 가운데 매일매일 주어진다면 그 힘으로 우리는 이 세상을 능히 이겨나갈 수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오늘 예레미야 39장 1절에서부터 10절까지 말씀인데요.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던 자들이 결국 어떻게 되는가를 보여주고 있는 본문인데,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어느 정도 경계를 얻기도 하고 또 무엇보다도 주님께서 정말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어떤 은혜를 주셨는데 그 은혜를 받을 만한 자격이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를 확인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함께 말씀을 보겠습니다.
유다의 시드기야 왕의 제9년 열째 달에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과 그의 모든 군대가 와서 예루살렘을 에워싸고 치더니 시드기야의 제11년 넷째 달 아홉째 날에 성이 함락되니라. 예루살렘이 함락되매 바벨론의 왕의 모든 고관이 나타나 중문에 앉으니 곧 네르갈사레셀과 삼갈네부와 내시장 살스김이니 네르갈사레셀은 궁중장관이며 바벨론의 왕의 나머지 고관들도 있더라. 유다의 시드기야 왕과 모든 군사가 그들을 보고 도망하되 밤에 왕의 동산길을 따라 도담 샘물을 통하여 성읍을 벗어나서 아라바로 갔더니 갈대아인의 군대가 그들을 따라 여리고 평원에서 시드기야에게 미쳐 그를 잡아서 데리고 하맛 땅 립나에 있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게로 올라가매 왕이 그를 신문하였더라. 바벨론의 왕이 립나에서 시드기야의 눈앞에서 그의 아들들을 죽였고 왕이 또 유다의 모든 귀족을 죽였으며 왕이 또 시드기야의 눈을 빼게 하고 바벨론으로 옮기려고 사슬로 결박하였더라. 갈대아인들이 왕궁과 백성의 집을 불사르며 예루살렘 성벽을 헐었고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성중에 남아있는 백성과 자기에게 항복한 자와 그 외에 남은 백성을 잡아 바벨론으로 옮겼으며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아무 소유가 없는 빈민을 유다 땅에 남겨두고 그날에 포도원과 밭을 그들에게 주었더라.
네, 이제 지난 38장까지 이제 우리가 살펴보았는데요. 왕들이 어떻게 악행을 행했는가, 여호야김과 시드기야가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았던가 하는 것을 이제 보여주는 거고요. 39장부터 44장까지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심판이 임합니다. 결국 이 예루살렘 성이 파괴되고 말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루살렘 성이 파괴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그 불신앙과 불순종은 이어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39장 1절부터 40장 6절까지, 그러니까 오늘 본문과 내일 본문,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월요일 본문이 되겠네요. 예, 월요일 본문을 보시면 그 내용이 쭉 이어지는데, 시드기야, 오늘 이 시드기야죠. 불순종한 시드기야. 그리고 내일 본문에는 이 에벳멜렉, 그러니까 에벳멜렉이 어떤 사람입니까? 예, 어저께 예레미야를 죽이려고 했던 고관들이 있었고, 그리고 예레미야가 그들에 의해서 진창이 있는 구덩이에 빠지니까 에벳멜렉이 시드기야 왕에게 가가지고 저 사람 저렇게 하다가 죽는다, 이렇게 해서 예레미야를 구원해냈던 사람이죠. 자, 시드기야, 예레미야를 죽이겠다고 하는 고관들을 막지 못하고 마음대로 하라고 했던 그 악한 왕 시드기야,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레미야를 구원해냈던 에벳멜렉, 그리고 예레미야에게 각각 어떠한 상황이 벌어지는가. 결국은 이 바벨론이 쳐들어와서 예루살렘 성을 다 파괴해버렸는데 그 가운데 왕은 어떻게 되고, 그리고 예레미야를 구하려고 했던 에벳멜렉은 어떻게 되며, 그리고 정작 그 예레미야는 어떤 처분을 받게 되는가 하는 것이 여기서 이어지게 될 것입니다. 자, 본문 보시면요.
시드기야의 왕 제9년 열째 달에 바벨론의 왕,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과 그의 모든 군대가 와서 예루살렘을 에워싸고 치더니 제11년 넷째 달, 자, 9년 열째 달에서부터 11년 넷째 달이니까 거의 뭐 한 3년 동안, 그죠? 9년, 10년, 11년, 연수로는 3년 동안 약 18개월 정도를 버텼습니다. 그러나 결국은 예루살렘이 함락되고 말았습니다. 예레미야가 계속해서 경고했던 거잖아요. 그죠? 결국 그렇게 망하고 말았습니다. 바벨론 왕의 모든 고관이 나타나 중문에 앉으니 네르갈사레셀과 삼갈네부와 삼스기 네르갈사레셀 궁중장관 바벨론 왕의 나머지 고관들이 쫙 와서 그 자리를 차지하고 말았습니다. 완전히 이 예루살렘 성은 이제 완전히 바벨론의 수중에 떨어졌고 예레미야가 예언했던 대로 완전히 예루살렘은 파괴되고 말았습니다. 그 상황에서 이제 유다의 시드기야 왕이 어떻게 되는지를 보세요. 시드기야 왕과 모든 군사가 그들을 보고 도망하되 밤에 왕의 동산길을 따라 두답 샘물을 통하여 성읍을 벗어나서 아라바로 갔더니, 근데 아라바로 갔다는 것이 아라바로 가려고 했다는 뜻이에요. 그랬을 때 갈대아인의 군대가 그들을 따라 여리고 평원에서 시드기야에게 미쳐 그를 잡아서 데리고 하맛 땅 립나에 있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게로 올라가매 왕이 그를 신문하였더라. 이렇게 되어 있죠. 예, 유다의 시드기야가 이런 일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예루살렘 성이 파괴된 건 그렇다 치고, 그럼 그 파괴된 상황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까 말까 들을까 말까 계속 머뭇머뭇머뭇 하다가 결국은 안 들었던 이 시드기야가 어떤 일을 당했는가를 결국은 붙잡히는 겁니다. 이게 이제 지도 한번 보시면요. 여기가 이제 애굽이 있는 곳이잖아요. 여기가 애굽이 있는 곳이고 위쪽이 바벨론이 내려오는 통로인데 여기가 예루살렘입니다. 자, 보십시오. 예, 그런데 예루살렘 성이 완전히 포위된 상태에서 파괴가 됐고요. 그 상황에서 결국은 시드기야는 이 길을 통해서, 이 빨간색 점선길을 통해서 도망가려고 빠져나온 겁니다. 이 길을 통해서 가려고 한 거예요. 이 길을 간 게 아니고 이렇게 가려고 도망을 하려고 했어요.
이 역이 뭐냐면 이제 아라바 이제 그 와디 아라바라고 되는데 아라바 광야인데요. 여기에 뭐 마사다 요새니 뭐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예, 유명한 요새들이죠. 결국 무슨 소리냐 하면 왕이 결국 끝까지 바벨론에게 결사항전하겠다고 이쪽으로 이제 요새들이 있는, 그러니까 높은 산들이 있고 거기서 이제 길은 좁고 적군을 막기 좋은 뭐 그런 데로, 물론 예루살렘도 그런 곳이에요. 예루살렘도 천의의 요새인데 결국 예루살렘이 파괴되니까 또 다른 요새가 될 만한 그러한 지형으로 도망을 하려고 했다는 거예요. 결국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를 통해서 시드기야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항복하라고. 지금 바벨론이 하나님의 손에 들린 너희들을 치는 채찍이기 때문에 그 앞에서 항복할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성벽이 무너지고 적이 쳐들어오고 완전히 다 파괴되는 거 앞에서도 항복을 안 하고 도망가겠다고, 이 지역에 가서 결사항전하겠다고 이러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를 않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도망해 나가려고 하는데 도망을 못 가죠. 예, 이 느부갓네살의 군대가 이렇게 쳐들어가 가지고 이렇게 가려다가 느부갓네살의 군대한테 막혀버리는 겁니다. 이렇게 막혀버렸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이쪽으로 몰린 겁니다. 여기가 어디냐? 여리고가 있는 곳이죠. 여리고 평원입니다. 결국 자기가 가려고 했던 길이 막히고 정반대길로 도망을 하게 되고 결국 여기서 붙잡혀가지고 어디로 끌려가요? 림나가 요쯤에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그러니까 바벨론 군대의 본진이 있는 거고, 여기서 일부가 쫓아나가가지고 이제 시드기야를 여기서 잡아가지고 이리로 끌려온 거예요. 예, 그렇게 된 겁니다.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림나에서 시드기야의 눈앞에서 그의 아들들을 죽였고 왕이 또 유다의 모든 귀족들을 죽였으며, 이들은 모두 어떤 사람들이에요? 시드기야에게 결사항전을 주장하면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 예레미야를 통해서 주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자기들 나름대로 한번 해보겠다고 했던 그런 사람들이죠. 결국 다 죽었습니다. 또 시드기야의 눈을 빼게 하고 바벨론에게 옮기려고 사슬로 결박하였더라. 예, 바벨론으로 끌고 가버렸습니다. 자기들 눈앞에서 그의 아들들을 죽였어요. 시드기야가 32살쯤 되죠?
그러니 아이들은 이 시대에 뭐 결혼을 일찍 하긴 했지만 아이들이 거의 기껏해야 정말 그 아들들 해봤자 10살, 열 몇 살 됐겠네요. 나이가 많아봤자 10살도 안 되는 애들이었을 겁니다. 바벨론의 왕이 그 아이들을 이 시드기야의 눈앞에서 죽이고 아들들을 죽여요. 그 사람을 죽이는 것보다 더 잔인한 짓이죠. 시드기야가 예레미야의 말을 듣고 미리 항복했더라면 이런 일까지는 안 당하거든요. 그런데 시드기야가 그 자리에서 눈이 뽑히고 결국 바벨론으로 끌려가는, 자기 바벨론으로 안 끌려가겠다고 결사항전하겠다고 했는데 그 도망도 못 가고 그 자리에서 막혀가지고 여리고 그 평원에서 걸려가지고 그냥 잡혀가지고 끌려가는 거예요. 그야말로 비참한 거 아닙니까? 왜 항복 못했습니까? 항복하면 함께 포로된 고관들이 자기를 조롱할까봐 그 고관들은 어떻게 됐어요? 전부 죽었어요. 결국은. 그렇게 다 망하는 길을 함께 망하는 비참한 지경으로 가고 말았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예레미야를 통해서 얼마나 얼마나 반복해서 주어졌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듣지 않았고 결국은 비참하게 도망도 제대로 못 가고 그냥 잡혀서 죽은 겁니다. 그 다음 본문 보시면요. 갈대아인들이 왕궁과 백성의 집을 불사르며 타버렸어요. 예루살렘 성벽도 헐어버렸어요. 성벽도 무너져버렸어요. 느부사라단이라는 그 바빌론의 사령관이 성중에 있는 남아있는 백성과 자기의 항복한 자와 그 외 남은 백성들을 잡아서 바벨론으로 옮겼어요. 네, 그리고 아무 소유가 없는 빈민들, 그야말로 그러니까 사회적 계층으로 따지면 가장 최하층민들만 남겨가지고 귀족들하고 뭐 이 그 평민들, 일반 백성들을 다 끌고 가고 그야말로 아무것도 없는 최하층민들만 남겨가지고 유다 땅에 남겨가지고 그날의 포도원과 밭을 그들에게 주었더라. 무슨 소리입니까? 이 안식년 법이에요. 안식년 법이 여기서 이제 실행이 됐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안식년, 7년마다 한 번이 안식년이죠. 그날에는 이 경작을 하지 않고 내버려 두면 거기에 심어놓은 뭐 포도나 이런 것들이 또 거기서 나름대로 열매를 맺힙니다. 열매를 맺히면 그거는 경작한 사람 게 아니에요. 그냥 그 주위에 누구라도 따먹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이, 그런 열매들이 되거든요.
그래서 안식년에 아무 일도 하지 말고 네 땅을 그대로 놀려둬서 들짐승들과 그리고 소유하지 못한 고아와 과부들이 얼마든지 그 땅에 가서 마음껏 먹을 수 있는 그러한 것을 만들어 줘라 하고 명령이 주어져 있는데, 실제로 이스라엘 사람들, 유다 사람들 그 안식년 안 지켰죠. 그렇게 했을 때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는 이 안식년이 안 지켜진 게 70개다 이거예요. 70년 동안 한꺼번에 몰아서 이 안식년을 지켜버리시는 거예요. 그 빈민들에게 70년 동안 아무런 땅을 소유하지 못했던 이 빈민들에게 이 땅을 마음껏 너희가 거기서 그 땅의 소산을 먹고 그 땅의 소산을 누리라고 줘버리시고, 하늘의 새와 들짐승들이 그 땅에서 먹을 것을 얻는 그러한 70년의 안식년, 지금껏 지켜지지 않았던 모든 안식년을 다 몰아가지고 한꺼번에 지키게 하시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고 맙니다. 결국은 하나님께서는 그 땅에서 정의가 실현되기를 원하셨거든요. 그 땅을 소유했던 자들에게 가난한 자들, 고아와 과부들을 그들이 돌보고 나그네 된 자들과 땅을 소유하지 못한 자들을 위해서 안식년 제도를 만들어서 그들에게 조금이라도 그 땅의 소유를, 땅의 소산을 이제 누릴 수 있도록 해주라고 말씀하셨지만 그들은 끝까지 그걸 지키지 않았고 결국 자기네들이 탐욕을 계속 부렸는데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에 대한 심판을 내려버리시는 겁니다. 결국 이렇게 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대로 되어버리고 하나님의 뜻에 따르지 않았던 자는 이런 자기 눈앞에서 아들들이 죽고, 참 어떻게 보면 바벨론이 잔인하긴 해요. 그죠? 사실 그 아이들인데, 근데도 그 앞에서 그 아이들을 죽여버리고 그 시드기야의 아버지의 눈을 빼버리는 이런 일이 이제 벌어집니다. 모두 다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했기 때문에, 그 말씀이 주어졌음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그 말씀을 따를까 말까 머뭇거리고 있었기 때문에 결국 이런 결말에 떨어지고 말았다. 이게 예레미야의 말씀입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시드기야에게 기회를 주셨죠. 예레미야가 몇 번을 전했습니까? 항복할 기회도 여러 번 주셨고요. 예레미야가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 다 가르쳐 줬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순종하지 않았고 예레미야가 한 말이 지금까지 다 이루어진 것까지 봤잖아요. 예레미야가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는 것까지 알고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순종하지 않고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려고 했다가 최악의 결과를 맞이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분명 오래 참으시는 것도 사실이고, 그리고 우리가 순종할 때까지 기다려 주시는 것도 사실이지만 그 기다림이 영원하진 않아요. 언젠가는 심판이 임하게 되어 있거든요. 그 심판을 당하기 전에 빨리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한데 어리석은 자들은 그 순종을 하지 않다가 왜 안 하는지 모르겠지만 결국 순종하지 않다가 그렇게 망하고 만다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시간에 같이 기도하실 때에 결국 불순종하면 어떻게 된다는 걸 우리가 명심하게 하옵소서. 그리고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참으로 모든 성도들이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저희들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우리들을 붙들어 주시고 우리들 가운데 계신 것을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결국은 이런 시드기야와 같은 비참한 상황에 처한다는 사실 명심하게 하여 주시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가장 확실하고 가장 형통한 길이라는 사실 온전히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교회의 말씀이 가장 중요하다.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알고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순종해야 된다는 것, 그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그대로 따르는 그러한 교회, 그러한 성도들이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 교회를 붙들어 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기를 원하옵고 바랍니다.
주님, 참으로 말씀을 전해야 할 자들, 말씀으로 사역해야 할 자들이 그 말씀 이외에 다른 것을 의지하고 다른 것을 가지고 무언가를 해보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도 가끔 나타납니다. 어떠한 상황에 있든지 간에 말씀을 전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가장 중요시하는 참된 사역자들, 참된 교회의 지도자들 세워주옵소서. 이 교회가 주님 앞에 온전히 바로 서서 말씀 위에 든든히 서고 진정 순종하는 자들로 말미암아 참으로 안전하게 보호함을 받는 그러한 나라가 될 수 있도록, 그러한 주님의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특별히 기도하옵기는 이 나라와 이 민족 참으로 주님께서 붙들어 주셔서 지금 새로운 지도자를 뽑기 위한 진통 가운데 있습니다. 주님, 이 성도들이 누가 하나님의 진정한 뜻에 걸맞는 주님의 말씀대로 살고자 하는 자인가를 분별할 수 있는 능력 허락하여 주시고, 그것을 통해서 참으로 주님의 뜻에 알맞는 참된 지도자 세워주시고, 그래서 이 나라와 민족이 주님께 영광을 돌리고 주님의 뜻에 필요한 것들을 감당하고, 그리고 이 땅에 있는 이 사람들이 구원을 얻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고 바랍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힘을 주셔서 강건하게 하시고 감사의 기도 제목이 넘치게 도와주시고 늘 그 입에서 찬송이 끊이지 않는 그런 기쁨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